안녕하세요, 뽀로로입니다. 오늘은 Q&A 영상을 할 거예요. 네, 지금 하는 건 아니고요. 이 영상에 그런 분들이 저 뽀로로에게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그 댓글을 답변을 해주시면, 아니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이렇게 종이에 써서 Q&A 영상을 찍겠습니다. Q&A 답변 영상. 그리고 15개만 골라서 할 거니까는 자기 댓글이 안 나왔다. 그러면 슬퍼하지 마시고요. 다음에 또 할게요. 예. 다음에 또 할 거니까 슬퍼하지 마세요. 알았죠? 일단 이렇게 짧은 영상, <coughs> 이렇게 짧은 영상은 처음이에요. 술 막혔어요. 애교 절대 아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우리 투동의 Twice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러면 안녕.